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국내산 육젓이고요. 지금 김장철이다 보니까 육젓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신안산 추젓이고요. 어, 두 통에 오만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북새우젓도 판매하고 있고요. 북새우젓은 갈아 넣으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도 바라조기 갖고 왔습니다. 가장 맛있는 조기 중에 하나가 이 바라조기인데요. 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만큼 안강방배에서 조업한 바라조기는요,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한번 조림에 한번 드셔보세요. 그만큼 맛있습니다. 한번 조림에 드셔가지고 드시면 국물이 진짜 끝내줍니다. 그만큼 맛있는 바라조기고요. 한번 드셔보시면 왜 제가 그 말, 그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바라조기를 한번 드셔보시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사분의 일 상자 팔십 마리, 칠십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요. 백미 참, 참조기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백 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열 마리, 스무 마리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무한뻘락지는 지금 경매 중에 있고요. 지금도 오늘도 무한뻘락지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온 만큼 그만큼 좋은 걸로 갖고 오고요. 간고등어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 판매하고 있고요. 간고등어 진짜 맛있고요. 그 다음에 어, 완도 전복입니다. 전복 저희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